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도대체 이 사람이 왜 이러는지 아시는 분 계십니까? 여름 휴가 떠난 윤석열 반려견 안고 뒹굴, 이게 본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이런 사진들 왜 올리는 겁니까? 이걸 보면 아, 윤석열이 대통령감이구나, 우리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지도자구나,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이런 겁니까? 아니면 고집불통의 꼰대에 말도 안 되는 검찰주의자의 일본을 옹호한 그런 도넘은 발언들로 논란에 휩싸이니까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어설프게 개선하려는 겁니까 설마? 네티즌들의 반응을 보더라도 심지어 토할 뻔했다 이런 댓글에 수백 개의 추천이 달리기도 했고요. 제일 중요한 건 이게 뉴스에 쓸 기사냐 이런 얘기인 거죠. 제가 이거를 다루고 싶지 않았지만 전하는 이유는 이런 황당한 소식까지도 언론에서 받아쓰고 있고 또 이걸 당당하게 에스엔에스에 공개하고 있는 윤석열과 그 캠프 측을 보면서 기가 막혀서 소식을 전했습니다. 중요한 건 이 개셀카에 대해서 김남국 의원이 이 시국에 아싸? 이게 할 말이냐? 이렇게 강하게 비판을 하기도 했는데요. 한마디로 윤석열 씨는 지금 아빠 회사 안 간다 아싸! 이런 식으로 문구를 올렸는데 어설프게 반려견 셀카를 올리면서 말도 안 되는 이미지 구축을 하려다가 김남국 의원한테 제대로 저격을 당한 겁니다. 대통령 후보자가 확진자랑 지금 접촉해서 회사 안 가도 된다 아싸! 이런 신난다는 식으로 글을 올려야 되겠냐? 심지어 이걸 보좌진에서 말리지도 않았다는 건 정말 충격적인 거고요. 최근 방역수칙 위반하고 국회에 큰 민폐를 끼쳤으면 조용히 반성하고 있어도 모자랄 판에 저런 식으로 아싸 타령하고 어설픈 사진들 올리면서 쇼를 하니까 안하무인으로 느껴진다는 지적까지 당하는 겁니다. 이런 방역수칙 위반에 대해선 진심 어린 사과도 없고 그저 관종짓이나 하고 있다, 철이 없나? 이런 지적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오늘 오전에 단독으로 윤석열 씨가 특검 당시 박근혜 불구속을 계획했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요. 한마디로 최순실 국정농단 특검 수사팀은 당시에 박근혜 씨를 불구속 수사하려고 했다 이런 얘기가 나온 건데 결국 검찰로 넘어가서 그걸 막지 못했다, 대략 이런 내용입니다. 정말 기가 막히죠. 박근혜 장기 수감에 대한 정치적 책임을 특검이 아니라 검찰에 돌리면서 내부 지지세를 확장하려는 의도 아닙니까? 진짜 염치도 없는 사람입니다, 윤석열 씨는. 이런 식으로 여길 가면 여기, 저길 가면 저기, 거길 가면 거기, 가는 데마다 말 바꾸면서 저런 식으로 쇼를 하니까 오히려 지지율이 십 퍼센트대로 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많은 시민들이 어마어마하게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죠. 특히 검찰을 가지고 놀았다는 이런 비판의 목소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은 이런 소식을 전하며 비겁한 변명이라고 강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어떻게 검찰총장이었던 사람이 검찰의 책임을 넘길 수 있습니까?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 대통령이 될 리도 없지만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고 나중에 무슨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이 오면 그 책임을 또 어디다가 떠넘기려고 할까요? 국민들한테 떠넘길 사람 아닙니까?
실제로 엠비 특검팀도 엠비 취임 직전 엠비가 다스 실소유주 아니다라면서 무혐의 처분을 내렸습니다. 이 마음으로 국정농단 수사도 하려고 했던 것인지 정작 저런 사람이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선 검찰권 오남용의 끝판왕을 시연했죠. 게다가 수많은 법관들을 참고인으로 불러 모멸감을 주기도 했었는데 그래놓고 정작 본인은 저렇게 피해자 코스프레하고 지금 개셀카 올리고 아싸 타령하고 있고 전혀 국민들과의 공감대 형성도 안되고 진짜 다른 세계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와중에 홍준표 의원이 윤석열 씨를 향해 한순간에 훅 가버리는 게 정치다. 저렇게 매일 실언을 연발하면서 어줍잖은 줄 세우기만 열중하는 돌고래를 본다며 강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윤석열 씨와 그걸 지지하는 의원들을 겨냥해서 참 딱하고 가엽다. 세상 그리 만만하지 않다. 진중하고 자중해라. 라고 강하게 비판을 했고요. 참고로 지금 윤석열 씨와 이준석 대표와의 대립도 어마어마합니다. 윤석열 측이 타 캠프에 보이콧 요구를 했다는 보도에 갈수록 태산이다. 이준석 대표가 이런 입장을 밝혔는데요. 한마디로 윤석열 측에서 봉사활동 보이콧을 요구했다는 언론 기사를 공유한 뒤 정말 이건 갈수록 태산이라고 입장을 밝힌 거죠. 계속해서 신경전이 벌어지고 있는데 최재형 측도 마찬가지입니다. 윤석열과 최재형 씨는 국민의힘에 전혀 협조적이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러니까 내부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계속해서 쏟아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사람이 어떻게 대통령을 하려고 하냐? 심지어 대한민국 대통령까지 무시한 사람인데 당대표가 눈에 보이겠냐? 이런 지적도 이어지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 윤석열 측은 보이콧 동참 요구 안 했다. 이런 식으로 대변인 논평을 통해 입장을 밝혔는데요. 이에 대해서 이준석 대표는 확인했는데 이렇게 사실관계를 확인했지만 더 해보겠다고 언급하며 의구심을 거두지 않는 눈치입니다. 계속해서 대립이 점점 더 심해지고 있는데요. 진실게임으로 번지는 양상이라고 하죠. 아무튼 국민의힘 내부에서 더더욱 거센 검증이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데 추가적인 소식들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